신기하다. 어디 갔을까? 자, 방정식하고 부등식의 차이점이 뭐야? 방정식, 부등식.
부등식은 등호가 있어요.
부등식이 등호가 있어?
음.
곱게 미쳐. 방정식이 등호가 있는 거 아니야. 부등식은 부등호가 있겠지, 설마. 방정식은 두 그래프 사이에 두 그래프의 교점, 교점에 대한 얘기잖아. 이게 방정식이지. 그러면 부등식은 뭐겠어? 두 그래프의 교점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 위치관계.
범.
누가 위에 있고 누가 아래에 있고 그런 걸 나타내는 게 부등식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 이게 참인 정의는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래프로. 그래서 방정식은 왼쪽에 이렇게 식이 있고 오른쪽에도 이렇게 식이 있다면 y equal 네모라는 그래프를 하나 만들고 y equal 세모라는 그래프를 하나 만들어서 걔네들 사이의 교점인 거지. 네모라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고 세모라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줬을 때 나오는 요 교점들. 이 얘기야, 이 얘기. 그럼 요 교점의 x값, 이 교점의 x좌표. 그것이 바로 방정식의 뭐가 되는 거다? 근이 되는 거다. 그렇잖아. 그럼 부등식의 경우는 네모가 있고 그 다음에 세모가 있는데 네모가 세모보다 크대. 그 말은 y equal 네모라는 게 있고 말이지. y equal 세모라는 게 있으면 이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네모라는 그래프가 세모라는 그래프의 위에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세모가 이렇게 있을 때 네모가 세모보다 위에 있는 부분은 요거란 말이야. 그러면 요 이야기를 식으로 풀어낸 게 부등식인 거야. 그러면 요 녀석의 경우는 요걸 경계점으로 해서 요 위에 있는 건 요거보다 작은 범위고 요 위에 있는 건 요거보다 큰 범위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찾는 범위는 여기다 라고 마무리를 하는 게 부등식의 해법인 거지. 아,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심할 건 뭐냐면 부등식상에서 범위를 정할 때, 부등식상에서 해의 범위를 정할 때 나오는 이 두 곳이 누구랑 똑같다는 거? 방정식의 근하고 똑같다는 거. 그래서 부등식에서의, 부등식에서의 경계점은, 부등식 범위를 그 표현할 때의 경계점은 뭐다? 방정식에서의 근과 같은 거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부등식은 근본적으로 그래프 사이 위치 관계고 방정식은 그 근본은 그냥 두 그래프의 교점에 대한 얘기인데 뭐 여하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더라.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어떤 아이의 최고차항, 최고차항의 차수. 자, 요걸 가지고서 얘네들의 뭘 만드는 거야? 이름을 붙이는 거지. 최고차항의 차수를 가지고서 이름을 붙이는 거야. 방정식이 만약에 최고차항이 삼 차야. 그럼 삼 차 방정식이지. 부등식이야. 삼 차 부등식이 되는 거지. 그래서 걔네들 차수 가지고서 이름을 붙여주는 거고. 방정식의 경우는 차수만큼 뭐가 존재해? 근이 존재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방정식의 근이 몇 개니? 이러면 차수랑 똑같다는 거지. 물론 그 근이 여러 개가 겹칠 수도 있고 다 다를 수도 있지만 여하튼 기본은 차수랑 똑같은 개수를 갖고 있는 거야. 실근일 수도 있고 허근일 수도 있지만. 자, 부등식의 경우는 해가 어떠한 형태로 나와? 해가 주로 범위의 형태로 나온다. 이게 중등 범위라면 고등과정에서의 부등식의 범위는, 부등식의 해는 범위로 나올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모든 실수가 다 될 수도 있고 모든 실수가 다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부등식은 상황을 맞게, 상황에 맞게 그래프를 그려서 접근하는 게 최고 좋은 방법인 거야. 자, 그러면 부등식도 역시나 차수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는데 우리가 배울 거 일 차 부등식, 일 차 부등식, 그 다음에 이 차 부등식 이렇게 하고 나서 절대값 기호가 포함되어 있는 부등식, 가우스가 들어가 있는 부등식, 그리고 맨 마지막에 엄청 중요한 거 절대 부등식. 그래서 부등식 파트에서 우리가 정리해야 되는 건 요만큼. 됨. 그럼 여기에서 일 차 부등식이라는 건 무슨 뜻?
최고차항.
최고차항이 일 차, 이 차면 아, 최고차항이 이 차인 거지. 그럼 일 차 부등식의 경우는 직선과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될 거고, 이 차 부등식의 경우는 포물선하고 누구 사이에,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에 대한 얘기가 되겠지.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의 경우는 절대값을 포함한 그래프, 절대값을 포함한 그래프하고 일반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가 될 것이고 쫑쫑쫑 그렇다는 얘기야. 그럼 요 중에서 절대부등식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절대부등식은 이 차식으로 이루어진 경우, 그 다음에 산술기하 이야기, 그 다음 코시 슈바르츠 이야기, 이렇게 해서 정리할 거란 말이야. 됐음 됐음. 이게 우리가 부등식에서 배울 내용이야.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디를 보냐면 이백삼십육 쪽 봐봐. 자, 이백삼십육 쪽에 자, 거기 보니까 부등식이 뭐라 되어 있어? 부등호를 나타내서 뭐의 관계? 네모 박스 쳐야지. 대소관계. 즉 부등호는 뭐에 쓰는 거다? 크기 비교에 쓰는 거다. 그러니까 예전 기억을 떠올리면 판별식, 이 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은 계수가 허수일 때 못 쓴다 했었지. 부등호가 들어가니까. 계수가 허수면 판별식을 썼을 때 복소수가 나오잖아. 근데 대소 비교를 할 수 없는 수니까 부등호를 못 쓰지. 그래서 판별식은 계수가 허수일 때 못 쓰는 거였던 거지. 자, 여하튼 부등식은 부등호를 나타내서 대소 관계를 나타낸 식이고, 부등식의 해는 그 식이 참이 되게 한 x들을 전부 다 모은 걸 해라 하고, 범위일 수도 있고 전부 다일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템템. 자, 그 밑에 부등식의 기본 성질에다가 엄청나게 별표를 친 다음에 이 번 동그라미. 자, 이 번 동그라미에 보면 A가 B보다 크대. 이때 양변에 플러스를 하든 마이너스를 하든 어떠한 숫자를 똑같이 처리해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래서 왼쪽에 이렇게 처리를 하고 오른쪽에도 똑같이 해준다면 절대로 안 바뀌지. 그런데 조심해야 되는 게 몇 번이야? 삼 번하고 사 번인 거지. 만약에 곱하거나 나누게 되면 양변을 어떠한 숫자로 곱하거나 아니면 나눌 때에는 m의 부호가 뭐라면 양수라면 부등호 방향은 변함이 없는 거고, 그런데 m의 범위가 음수라면 그러면 부등호 방향은 바뀌는 거다. 이거 조심해야 되지. 자, 그리고 참고로 요걸 좀 기억하자. 사실 이런 얘기보다는 얘가 더 중요한데 대소 비교. A라는 식이 주어졌고 B라는 식이 주어졌어. 누가 크니? 아빠 이쪽으로 옮기라 했잖아. 누가 크니? 몰라. 둘 중에 누가 크니? 모르겠어. 그럼 누가 큰지 비교해야지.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 뭐다? 아, 둘을 빼보는 거야. 둘을 빼봤는데 만약에 얘네가 양수가 나왔어. 그렇다면 누가 크다? 어, A가 큰 거야. 이때는, 이때는 A하고 B가 양수든 음수든 상관이 없는 거지. 언제나 오케이. 언제나 이 방법은 오케이고. 자, 두 번째. 제곱을 해서 빼보는 거야. 제곱을 해서 빼봤더니 이렇대. 그렇다면 제곱을 한 게 얘보다는 큰 거지. 그렇다면 A는 B보다 크지 않겠어? 라고 하는 방식이 있는데 이때는 주의할 게 뭐다?
A도 양수고 B도 양수여야 된다.
이도 양수.
음수인 경우는 바뀔 수도 있다. 그러니까 뭐 마삼하고 마오하고 비교하면 어, 네가 작잖아. 근데 제곱을 하게 되면 오른쪽이 크거든. 그래서 음수인 경우는 요 결과가 안 나오니까 둘 다 양수인 경우에만 이렇게 쓰는 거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나눠보는 거야. 나눴는데 일보다 크대. 그러면 얘가 얘보다 큰 거겠지. 하지만 얘네도 주의할 것. 똑같은 거지. 둘 다 양수일 때만 그렇다. 마이너스 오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일보다 작지. 그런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버리고 정리하면 이렇게 어? 얘는 되네. 얘는 왜 되냐? 얘는 일보다 작잖아.
일보다 큰 거야. 그런데 일보다.
응? 그럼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마삼이 마오보다 작다는 거 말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비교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대소 비교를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요거지만 루트 뭐 이런 게 나오면 어쩔 수 없이 뭐 제곱을 해야 되겠지. 절대값이 나올 때도 뭐 제곱을 해야지 뭐 이렇게 풀린단 말이야. 그럴 땐 둘 다 양수라는 조건이 필요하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되겠다. 오른쪽 페이지에서 이백삼십칠 쪽에 유제 일 번 봐봐. 알아? 동희하고 수민이 합격했어. 학, 대학교. 까먹었어, 실은. 합격했어. 송아도 합격했어. 잘 됐지. 은호는 삼관왕이야. 은호는 지스트, 디지스트, 포스텍 세 개 다 합격했어.
포스텍 붙었어요?
어, 포스텍 붙었어. <laughs> 민규야, 네 차례야.
근데 만약에 루트로 대소비교가 나왔는데, 아니, 그래서 루트가 음수이면은 그때는 대소비교 어떻게 해요?
응. 너의 말 돌려. 못하지. 루트가, 아, 각각 루트가 음수일 때? 이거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크기 비교를 하라는 거잖아. 제곱해서 비교할 땐 둘 다 양수일 때만 가능하다고. 얘는 음수잖아. 안 돼. 그 방법은 안 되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두 개를 이렇게 그냥 빼는 거야. 이렇게. 그랬더니 루트 오에다가 루트 이 해서 양수인 거 확실하지? 뺐는데 양수지. 그러면 네가 큰 거지. 그러니까 필요할 때 이제 제곱하거나 나누는데 그때는 반드시 둘 다 양수일 때만.
이제 대답해. 말 돌렸으니까 이제 대답해. 네가 삼관왕이야 다음번에? 알았어. 나 다른 학교는 뭐 하나도 눈에 안 들어. 연고대 안 가도 돼. 지스트, 디지스트, 포스텍, 유니스트 뭐 이런 쪽에 가면 돼. 그 정도 갈 수 있지 않아? 내가 뭐 서울대를 가라는 얘기도 아니고. 맞지? 혹시 예일대 갈 거야? <laughs> 그런 거야? 의대 갈 거야? 어제 어떤 어머니가 오셔갖고 상담하는데 의대를 보내시겠대.
몇 학년인데요?
우리 고일. 의대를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응? 수정아, 의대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니?
이과 일 등. 이과 전교 일 등인데 내신이 올 일 등급이고 모의고사도 삼백구십이 넘어야 돼요.
음. 그지?
저희 학교, 저희 학년의 전교 일 등이 그랬어요. 근데도 수시에서 의대 다 서울대 연대부터 쭉 다 떨어지고 정시로 서울 서울대 의대랑 연, 아, 여, 서울대 치대랑 연대 의대를 붙어서 연대 의대를 갔어요.
그런 거야. 의대는 방법이 정시밖에 없어. 수시 못 가.
수시로
수시는 누가 가는 줄 알아? 의대? 자사고 애들.
그것도 수능 삼백구십이인가 나와서 갔어요.
자사고 애들.
구십삼인가?
자사고 일 등들. 우리가 알고 있는 자사고 중에 어디? 의대 제일 많이 보내는 자사고.
개념인데?
상산고.
청주.
응, 상산고. 이런 데 일 등. 이런 데 전교권 아이들. 걔네를 수시로 전부 다 뽑아주고, 그리고 나머지 일반고 떨거지들은, 아, 떨거지란 표현하니까 웃긴다. 그 전부 일 등들인데. 걔네들은 정시로 죽으나 사나 정시를 준비해서, 어, 근데 다 떨어져.
걔네도 다 거기 떨어지고.
그래서 의대는 스카이 의대를 따는 건 하늘이 점지해줘야 되는 거고, 의대를 갈 땐 지방대를 마음에 두고 가야지. 그렇지 않냐? 의대는 그런 거야. 의대 지방대 의대가 서울대보다 높은 걸.
그게 일반고 전교 일 등도 좀 특목고 전교 일 등이랑 좀 맞먹을 정도여야 이게 가는 것 같아요.
음, 그지. 특목고 거야.
진짜 전설이었어요. 저희 때도 그게.
그러니까 가는 거야.
진짜 내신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음미체까지 싹 다 일 등급.
그렇지.
일 점 그냥 딱 영영영영.
근데 정시로 가게 되면 내신 필요 없거든.
전교 일 등. 맞아요.
정시로 가야 하는 거야. 수시로 가려면 뼈를 깎는 고통이 필요하지. 하긴 그런 애들이 가야지 사람을 고치지 않냐?
또 스펙도 되게 많았는데.
아니 내 생명을 맡길 사람인데 그 정도는 돼야지 않겠어? 뭐 여하튼 그래서 어제 좀 얘기하다가 야고 예일 때 요거이면 요거임을 성립 뭐 설명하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거일 때 요거면 이거라는 걸 말해보래. 그 이대로 말하기가 힘들면 어떻게 하면 돼? 대우 한번 써볼까? 대우? 우리가 아직 수원 단계라서 대우 잘 모르잖아, 그치? 만약에 우리 배웠다 치고 대우를 한번 해보면 A가 요거의 부정이니까 자, 이렇다면 A의 제곱이 이렇단 얘기 아니야. 이게 너무 당연하지. 그러니까 대우로 하게 되면 너무 당연한 거야. 대우로 하게 되면. 에? <clears throat> 그러면 요건 이건 어떻게 증명해? 얘가 얘보다 크다 했으니까 빼는 거지 뭐. 이렇다는 얘기 아니야. 인수분해하지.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하고 A 플러스 B하고 이렇다는 얘기지. 근데 둘 다 양수니까 너는 당연히 양수야. 그러면 이가 양수여야 된다 이거지. 따라서 A 마이너스 B가 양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래서 대우를 이용하게 되면 뭐 증명이고 뭐고 할 필요 없이 바로 끝나는 거고, 원래대로 할 땐 저렇게 인수분해 이용하면 되고. 됐어? 음. 잘 보고 자, 넘겨보자. 이백삼십팔 쪽에 보면 부등식 사칙 연산 나왔는데 이걸 쓸 일은 살면서 거의 없긴 한데 거의 없긴 한데 그래도 뭐 나왔으니까 한번 이렇게 훑어보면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고 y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거든. 그런데 x랑 y랑 이렇게 더하래. 그럼 어떻게 한다? 얘가 가질 수 있는 값 중에서 최고 작은 거하고 네가 갖는 값 중에서 최고 작은 걸 더하면 제일 작겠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주는 거고, 큰 놈하고 큰 놈하고 더하면 그 놈이 제일로 크겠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그 다음 또 x 빼기 y 두 개를 빼라 했다. 자, 빼라 하면 앞에 녀석은 작고 뒤에 걸 큰 걸 빼면 제일로 작겠지. 그러면 요거 중에 제일 작은 게 A, 제일로 큰 게 D니까 A 마이너스 D가 될 거고, 크려면 너는 크고 너는 작아야 하는 거라서 B 빼기 C 이렇게. 나누거나 곱할 때도 마찬가지 원리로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단 조심할 게 뭐냐면 요거는 빠지고 요거는 들어가 있어. 그런데 C, A 마이너스 D를 하래. 그럼 여기에서 누구 빠져? 등호가 빠지는 거야. 그것만 조심하면 되는 거야. 양쪽 전부 다 등호가 있을 땐 등호가 붙지만 둘 중에 하나라도 등호가 빠지면 등호는 사라지는 거다. 까지. 잠깐 잘랐다가 찍자.